예. 자, 일하실 때 말 좀 걸 수 있어요.
아니 뭐 상관없습니다. 뭐 그거는 뭐 전혀 상관이 없어요.
예. 보통 몇 시에 나오세요? 아침에?
장마다 틀린데요.
예.
평균 시간은 4시고, 그리고 뭐 영주장이나 이렇게 장이 좀 특별한 장이 찍히면은 한 3시? 이제 장마다 이제 뭐 주문이 많고 적고 이제 그 차이죠. 네, 그래서 그렇습니다.
평소에 그럼 거의 매일 새벽에 나오시는 거예요?
예, 저는 그래요.
어.
이제 나머지 직원분들은 이제 정시에 출근하시고, 제가 아무래도 좀 제일 오래됐다 보니 이제 할 일이 좀 남들보다 좀 많죠.
음.
예, 모든 걸 다 같이 해야 되니까.
음.
그래 하다 보면 이제 저게 한 5시 반쯤이나 되면 이제 우리 형님하고 사장님하고 형수하고 이제 나오세요.
음.
그때 이제 또 같이 일을 하고, 그래갖고 하다 보면 또 직원분들이 또 출근해요. 예.
뭐 힘들지 않으세요?
이제는 뭐 옛날 말로, 어른들 말로 이골이 났다 그래야 되나? 뭐 힘들다는 표현은 없고요. 이제 몸이 좀 아플 때는 아무래도 일이 힘들지만 뭐 평상시 그러지 않고는 그냥, 예, 이게 그냥 세월이 있다 보니 그냥 해요. <laughs> 그냥.
음. 지금 하시는 작업은 뭔지 여쭤봐도 될까요?
예. 지금 이제 좀 있으면 한 5시 반 노래 되면 이제 손님들이 오세요. 그러면 직원도 없는데 혼자 이렇게 나와서 저렇게 준비해서 차에다 실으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좀 일찍 나와서 미리 준비를 집집마다 이렇게 해놓으면 좀 있으면 이제 차가 이렇게 들어오거든요. 그러면 바로바로 실어주면 이제 혼자 있으니까 일이 편하죠.
오시는 손님들은 뭐 어떤 뭐, 뭐 딴,
소매하시는 분들이죠. 이제 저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장날 가면 왜 5일장 쓰시는 분들 있잖아요. 왜 그분들이 이제 물건 파시는, 이제 자기네 농사 지은 것도 가져오시지만은 그걸로는 양이 안 되니까 이제 요렇게 하는 거예요. 요거도 같이 저희 물건하고 같이.
그러면 새벽에 나와서 언제 퇴근하시는 거예요?
제 같은 경우에는 직원마다 다 틀린데요. 이제 제 같은 경우에는 더 나오면 한 11시쯤에 집에 들어가서 좀 씻고 이제 한 3시쯤 돼서 또 물건 하러 또 가요. 저 위쪽에 이제 뭐 경매장 쪽으로. 그러면 보통 퇴근 시간이 어제 같은 경우도 뭐 한 10시? 밤 10시 정도?
아, 밤 10시까지 일하시는 거예요?
그러니까 중간에 좀 쉬죠. 제가 같은 경우 일찍 나왔으니까 쉬고 이제 경매보러 또 가야 되고 물건을 사러 가야 되니까.
뭐 새벽에 일하시는데 뭐 좋은 점, 나쁜 점 하나씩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? 좋은 점이
나쁜 점은 글쎄요. 뭐 지금 와서 나쁜 점은 별로 없는 것 같고요. 솔직히 말해서.
익숙해져 갖고.
그렇죠. 어릴 때는 아휴, 싫죠. 이 잠도 더 자고 싶은데. 근데 지금은 그러면 오히려 장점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이제 조용하잖아요. 아무도 이렇게 그냥 일만 할 수 있잖아. 그냥 빨리 일을 칠 수 있고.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이제는 뭐 굳이 뭐 힘들다는 것보다는 장점이 더 많습니다.
음.
그냥 편하죠. 뭐 아무도 누가 지금 요 촬영을 하는 거 이외에는
아, 혼자만의 방식으로 혼자만의 편안하게.
그렇죠. 조용하잖아. 그냥 그렇죠. 예, 그렇죠. 예, 예, 편안하게. 그래서 심적으로 쫓기지 않고 일을 할 수 있어서 좋아요.
음,
어쩌다가 한 번씩 늦잠을 자버리면
음.
와, 진짜 일 따라가려고 하면 죽어요. <laughs> 진짜 일 따라가려면 죽습니다. 그래서
요새는 경기가 좀 어때요? 그러니까 야채 시장 경기.
많이 예전에 비해서는 안 좋아졌죠. 예전에는 몇 배가 더 바빴었어요. 지금은 경기가 정말 안 좋아졌습니다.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보면은 그래도 한 반절은 떨어졌다고 봐야 되죠.
아, 반절씩이나요?
그럼요. 이 식당도 그렇고요. 이게 식당이 너무 많이 생기는 것도 한 몫을 하더라고요. 근데 요즘은 뭐 거의 저희 거리에서도 보니까 어때 저 퇴직하시고 그냥 뭐 우죽순 막 차렸다가 문 닫는 집들이 참 많아요.
근데 식당이 많이 생기면 야채 가게에서는 좋은 거 아니에요?
일이
근데 똑같습니다. 어차피 많이 생긴다 해서 좋은 건 아니고 오래 서로 상생이죠. 서로 잘 돼야죠. 서로.
음.
금방 문 열었다 문 닫으면 장사가 안 됩니다. 그리고 사실상 일만 더 힘들어진다고 생각해야 되나? 일이 더 힘들어져요.
아,
저희 입장에서는. 자꾸 많이 생겼다가 이러면 이게 장사가 안 되면 거래처인데 요거 하나라도 갖다 줘야 되는데 많을 때만 갖다 주는 게 일이 아니잖아요.
아,
그죠? 그러니까 금방 생겼다 금방 사라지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.
처음에 젊으실 적에 새벽에 일어나는 게 쉽지 않았을 건데.
예. 아니 저희 아버지가 좀 이렇게 사셔서 그런지 어릴 때부터 저는 어릴 때부터 그랬어요. 학교 다닐 때부터. 예, 뭐 중학교, 고등학교 다닐 때도 기본이 5시에 일어나서 다녔으니까. 아버지가 옛날부터 학교 다닐 때 아버지 얼굴을 못 봤을 정도니까. 5시에 일어나서 학교를 가도 아버지 얼굴을 못 봤어요. 그래서 그 정도로, 그러니까 이게 좀 이렇게 유전적인가 봐요. 이게 그래서 선대에서 하던 걸 이제 보니까
아, 아.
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이렇게 일이 출근 시간이 8시, 9시 정해진 일 시간이었다면, 그런 일이었다면 제가 별로 그렇게 출근했겠지만, 여기는 이렇게 정해진 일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.
음,
정해진 일을 하다 보니까 일찍 나오니까 일이 더 편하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, 예, 자연스럽게, 예, 뭐 누가 강요해서 한 것도 아니고 그냥 자연스럽게 혼자 그렇게 되더라고요.
음, 음,
지금은 그래요.
음. 뭐 체력이나 건강 같은 건 괜찮으세요?
안 좋을 때도 많죠. 안 좋을 때도 일하는 시간이 좀 있다 보니까 뭐 병원 가서 또 약 먹고 뭐 평상시대로 하고 뭐 그렇죠 뭐. <laughs> 사람 사는 게 다 똑같지 않을까 싶은데요.
음.
예. 아프다 그래서 뭐 그런 건 없는 것 같고 그냥 의미를 두는 건 아니죠. 뭐 아파서 뭐 약을 먹어야 된다.
괜찮으세요?
우리 사모님 나왔네, 사모님. 예. 왜?
네.
왜 거기 있게?
뭔데 찍어?
어? 왜 대신?
네, 모자이크 해드릴게요. 원하지 않으시면 모자이크 해드릴게요.
왜 그래?
아, 모자이크, 모자이크.
아니 뭐 본인 가게 들어오는데 뭐 그래 겁을 내고 들어와?
아, 왜 싫어?
어?
싫어.
저 희한하네 진짜.
뭔데?
사장님도 일찍 일찍 나오시네요.
오늘 진짜 유난히 뭐 촬영 안 와. 오늘 유난히 또 저 일찍 나왔다.
미쳤어?
아 보니까 시계 보니까
어제 싸우고 난리가 났었는데.
<laughs> 아니.
음.
6월, 9월, 2월, 4월, 5월, 오늘 6월 26일.
뭐 하나만 질문 드리고 끝낼게요.
예, 감사합니다. 끝낸다니까.
예. 뭐 가족이나 뭐 손님들이나 아니면 여기 이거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 뭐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?
뭐 예전 살아보니까 다른 거 없고 건강이 최고인 것 같아요. 건강하면 뭐든지 할 수 있으니까. 예, 건강하세요.
뭐 아까 뭐 건강한 건 당연한 거고, 그죠? 예. 뭐 장사하신 분들은 건강하셔갖고 오래 장사하시면 좋고요. 그래야 뭐 저희도 <laughs> 뭐 장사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고, 뭐 가족들한테는 안 아프고, 안 아픈 게 진짜 그것만, 딴 거 하나도 필요 없습니다. 진짜 애들이나 집사람이나 안 아픈 게, 예, 그게 소원인 것 같고요. 소원이 어서 오세요.
사장님 안녕하세요. 예, 아까 저번에도 뵙고 오늘 아침에도 뵙고 영상 촬영해도 될까요?
예. 뭐 상관없어. 뭐 어디서 뭐 하는 건데.
저희가 유튜브 채널도 있거든요.
예.
그래서 이번에 주제가 이제 새벽에 일하시는 분들 이제 다큐멘터리처럼 찍는 거예요. 아침 아까 전에 일찍 나오셨는데 어디 갔다 오셨어요?
장례식장에 발인제, 화장제, 뭐 산신제, 뭐 팽토제 이런 거 배달 갔다 오고.
네.
아침에 일찍 발인하고 나가니까 보통 6시 안쪽에 갖다 줘야 되니까 그렇게 그런 배달하니라고 일찍 나오는 거예요.
보통 아침에 몇 시에 나오세요?
보통 한 6시 전에 나와요.
아, 6시 나오기 전에 나오세요?
나는 장례식장 배달이 있을 때는 보통 한 5시 한 20분 그렇게.
이렇게 새벽 일찍 나오신 지 한 몇 년 되셨어요?
16년부터 하니까 몇 년 됐죠.
새벽에 나오시면 뭐 안 피곤하세요?
피곤해도 뭐 내가 할 일이니까 해야죠.
요새는 어떤 과일이 잘 나가요?
뭐 다 국부 뭐 경기가 안 좋아 썩 다 잘 나가지는 않는데 그냥 여러 가지 철따랑 나가요. 그냥 철따랑 이제 복숭아 처음 나오니까 복숭아 팔리고, 살구 자두 처음 나오니까 그러고 좀 팔리는 편이지.
그 다음에 이제 수박이 위주로 팔리는 거죠.
새벽에 나와서 일하시면 뭐 좋은 점이나 나쁜 점이 있을까요?
특별히 좋은 점 뭐 나쁜 점 뭐 찾는 거 뭐 하는 게 아니라 내 장사니까 내가 이렇게 좀 일찍 안 설치면은 안 되니까 일찍 나오는 거 같고 그런 것 같아요. 남자로서. 한국은 그렇잖아요. 남이 일을 해주는 게 아니고 스스로 일을 자기가 해야 되니까.
새벽에 나오시면 일 순서가 어떻게 되세요?
일 순서는 특별히 이렇게 정해놓고 하는 게 아니고 이제 여기저기 한 가지 한 가지 차리는 게 가지수가 많으니까 한 바구니를 한 100개 정도 담아야 되니까 담아놓고 팔고 담고 계속 그런 식으로 반복이 돼요. 그래 이제 뭐 남들이 보기엔 단순한 것 같아도 늘상 그렇게 해요. 토마토 뭐 담을 거 담고 자두, 살구, 복숭아 담을 거 담고 다 세팅하는 시간이 한 2시간 반 정도 걸려요. 좀 천천히 나와도 100개인데 좀 성격이 별나가지고 좀 빨리 남들보다 좀 빨리 나오는 편이래요. 아내가 있어도 아내가 새벽 일찍까지 나오지는 않으니까 애들 밥 먹이고 학교 보내야지 하는 것도 우리 집 사람도 고생이야. 힘들어 사실. 코로나 이후로 장사가 더 안 되는 것 같아요. 사람들이 아마 습관이 돼가지고 안 되는 기는 습관을 들이는. 시내도 어쩌다 저녁 한 그릇 먹으려고 나가면은 뭐 한 12시, 24시 하는데도 전부 다 밥 먹을 데가 없잖아요. 어쩌다 아들하고 밥 한 그릇 먹으러 가면 거의 뭐 10시 안에 다 거의 다 문 다 닫으니까. 그만 시내 저녁에 나가도 그전처럼 댕기는 사람이 없으니까. 그런 것도 이 시장 상인들도 마찬가지지만 좀 그전에는 좀 늦게까지 있었어. 늦게까지 장 보러도 오고 이랬는데 지금 사람이 없으니까 좀 일찍 문 닫는 편이지. 특별한 뭐 나 같은 경우에 뭐 술집 배달이나 뭐 그때부터 오후에 이제 발주 떨어지는 거 그런 거 뭐 배달하는 외에는 뭐 소매장 해가지고는 그거 팔리질 않으니까 그 배달 끝나면 이제 어느 정도 끝나면 정리하기 시작해요.
혹시 뭐 가족분들이나 아니면 손님들 아니면 이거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 뭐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?
예. 뭐 특별히 하고 싶은 말은 없어요. 장사만 뭐 잘 되면 되는 게고, 뭐 우리 친구들이나 뭐 전부 다 봐도 항상 나는 열심히 하니까 또 내 나름대로 이제까지도 그렇게 했고, 이렇게 안 하면 또 못 먹고 사니까 이렇게 그냥 열심히 하는 거라. 뭐 바라는 건 특별히 없고 우리 아들 건강하고 우리 가족 좀 행복하게 살면 그거밖에 바랄 게 없죠. 더 이상 뭐 그런 거 밖에 이제 뭐 하면 우리도 아마 뒤돌아볼 시간도 없이 아마 세월이 이렇게 많이 흘렀는데 옛날에 직장 생활할 때하고는 좀 차이가 많죠. 직장 생활을 했을 때는 봉급 받으면 받는 대로 쉬면은 날 되면 재미있게 가족들하고 놀면 됐고, 근데 IMF 터지고부터 장사하기 시작해가지고 그냥 그때부터 쭉 장사했어요. 강원도나 뭐 어디 전국 댕기면서 차 끌고 댕기면서 차 노바 장사도 많이 해봤고, 그냥 뭐 울진 삼척 오일장도 많이 찾아갔고, 가면 이제 장사하기 힘들어서 그렇지 자리를 잘 안 줘서 그렇지. 그래 하다 보니 또 자리 잡고 장사하고, 그러다 보니 이제 가게 나오니까 가게 세 얻어가지고 하고, 지금은 이제 멀리 안 움직이니까 늘상 이게 편해요. 또 고정적으로 일을 할 수 있으니까 장사를 해도 늘상 내가 하는 일에 만족하고 내가 하는 일에 열심히 한다는 자부심을 갖고 해야죠. 이제 와서 이제 뭐 직장을 잡겠어요, 뭘 잡겠어, 그죠? 우리 같은 사람 어디 가면 받아주지도 않을 텐데 이제 <laughs> 뒤탈 없이 잘 살아주면 고맙고 아들 안 다치면 되고. 늘상 내 바람은 그래요. 늘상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만들어야 돼요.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
오늘도 준비 잘 하셔갖고 <laughs> 예, 뭐 비는 오지만은 장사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.
예, 오늘도 뭐 대박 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예, 예, 열심히 하겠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예, 수고하셨어요.
예.